만나고 싶은 스님이나 재가자를 초대하는 단박인터뷰 순서입니다. 비구니 수행도량이자 서울을 대표하는 천년고찰 진관사와 황금사찰로 유명한 수국사 등 전통사찰과 불교 유적들이 많이 있는 곳, 바로 서울 은평구입니다.
서울 은평구는 올해 국립한국문학관을 건립해 서울의 대표적인 문화체험 중심지로 도약하고 진관사와 연계한 한문화 특구 체험형 프로그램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불교와 전통문화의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는 서울 은평구를 이끌고 있는 김우영 구청장을 만나봅니다.
네, 구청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자, 김우영 은평구청장님, 저희 그 단박인터뷰 첫 출연이시죠?
네.
저희 그 이 프로를 보고 있는 많은 시청자, 불자 여러분들에게 먼저 인사 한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 은평구의 김우영 구청장입니다.
예. 예.
북한산 큰숲 은평구입니다.
예.
진관사로 유명하고.
예.
네, 올해 병신년 시작한 지 꽤 됐네요, 벌써.
예. 예, 그렇죠.
네. 불자님들 일단 건강하시고 본인의 몸을 건강히 해야 또 다른 사람도 어려울 때 도와줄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예. 그 서울 은평구 하면 우리가 이제 뭐 북한산이 떠오릅니다만은 그 지역 내 그 우리가 잘 아는 사찰, 천년고찰, 사찰도 있고 문화유적들이 많이 있다면서요.
네네네.
좀 소개해 주세요.
가장 유서가 깊은 문화재는 청담사지입니다.
예. 아, 예.
화엄 10찰 중에 9개 사찰은 발견이 됐었는데 그 청담사지가 어디 있는가가 이제 의문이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그걸 은평 뉴타운 개발하면서 청담사지 유적이 나왔어요.
아, 예. 네.
그건 청담사지가 있고, 그 다음에 삼천사, 옛날 그 3,000명의 스님이 수양을 했다는 삼천사가 지금 위치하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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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이제 진관사, 천년고찰, 그리고 수국사.
아, 예. 진관사. 예. 예.
그래서 그 북한산 주변에 큰 3대 사찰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다들 아주 그 고유한 특징이 있는 사찰이네요.
네네.
진관사는 비구니 수행도량이면서도 아주 사찰 음식으로도 유명하고 천년고찰이고, 수국사는 그 법당이 황금으로 돼 있는, 예, 주지 스님은 또 이 스키보드, 예, 호상, 예, 그렇죠.
네, 네. 황금사찰이죠. 네. 네. <laughs> 호산스님. 네, 네, 네.
자, 그러면 구청장님께서도 불교와 인연이 있으십니까?
저는 강원도 강릉에, 네, 우리 할머니가 아주 독실한 불교도셨고, 어렸을 때 할머니 손잡고 맨날 절에 갔죠.
예, 강릉 출신이시고, 예. 아,
초파일날 가서 비빔밥 얻어먹고 뭐 그런 정서가 있어서 뭐 또 강원도 오대산 뭐 상원사라든가 백담사 그런 데를 가끔 이렇게 마음이 복잡하고 할 때는 가서 생각도 많이 하고 그랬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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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원사. 예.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좀 현안 몇 가지 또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그 은평구에 국립한국문학관을 건립하겠다 이런 그런 계획을 갖고 계신데 이게 이제 뭐 공모를 하는 모양이죠?
네, 네. 예, 예.
예, 근데 왜 유치하려고 합니까?
네.
예.
일단 그 요즘 윤동주 열풍이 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윤동주가 다닌 학교가 숭실중학교라고 있습니다. 평양에 있던 숭실중학교가 이제 은평구 신사동에 있어요.
예. 예. 숭실고등학교 같이 있죠?
예, 예.
예,
그 윤동주, 문익환, 장준하 이 세 분이 그 숭실중학교를 다녔었고, 그 윤동주가 제일 존경한 시인이 그 정지용, 향수의 정지용 시인인데, 납북, 월북이 아닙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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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월북했죠? 아, 납북, 아, 납북, 예.
납북돼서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 정지용 시인이 은평구 녹번동 126번지에 사시다가 6.25 때 납북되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시공간을 뛰어넘어서 이 윤동주와 정지용이 은평구에서 만나고 있는 거죠.
예. 예. 오.
그 다음에 그 최인훈, 소설가 최인훈 광장, 갈현동에 사셨고요.
아, 광장, 예, 예.
그 다음에 이호철 소설가, 예, 그 남북 분단 문학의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는 이호철 작가님도 우리 불광동에 현재 살고 계시죠.
아, 유명한 분이죠. 예. 예. 아, 살고 계시고.
그래서 그 문인들이 은평구에 많이 거주했던 이유는 일단 자연 환경이 좋고요.
예.
네. 그리고 집값이 싸고, 네, 문인들 가난하시잖아요.
<laughs> 예. 예.
그래서 많이 사셨고, 그 기자촌은 69년도에 이제 만들어졌는데 세계사에 기자촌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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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나라의 유일한 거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기자촌은 뉴타운 개발로 이제 다 나가셨어요.
예. 예.
근데 거기에 아주 아름다운 자연 자락 속에 거기가 지금 비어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그 글 쓰던 기자들이 살던 곳에 글 쓰는 문인들이 모이는 문학관을 만들면 그 연속선상에 서는 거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분단을 극복하고 통일로 나아가려면 이 문학적 상상력이 매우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문학은 이념도 없고 경계도 없잖아요.
예. 예.
그래 그 기자촌에서 한국문학관을 만들어서 우리의 분단을 뛰어넘는 자유로운 상상을 발휘하면 좋겠다.
예. 예.
그것이 저희들의 소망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 지역이 입지나 여러 가지 조건이 가장 최적이다.
네. 그리고 그 옆에 한옥마을 있죠.
예. 한옥마을이 있구나.
진관사하고도 가까워요. 근데 진관사는 그 세종 때 집현전 독서당이 있던 곳입니다.
아. 예. 아, 예.
그러니까 집현전 독서당이 있었던 어떤 역사적 그 사실로 추론해 볼 때 그 집현전이라고 하는 게 일종의 중앙도서관 아닙니까?
예. 예.
그리고 그 독서당이라는 건 문학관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김우영 서울 은평구청장과의 인터뷰 1부를 여기서 마치고요.
네, 네, 네.
또 2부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